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나눔천사 프로젝트를 추진한 이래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나눔천사 기금 모금액이 삼십팔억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의 열매와 함께하는 이 프로젝트는 기부 문화를 구민운동으로 확산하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으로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모금 활동을 전개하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신규 희망 이음 사업으로는 저소득 노인 안과질환 수술비 지원과 저장강박 위기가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지속 사업으로는 저소득층 청장년 이 플러스 사업과 위기가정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십사일 롯데 삼동복지재단과 신격호 롯데 사랑의 행복 나눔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롯데 삼동복지재단은 지자체가 추천한 취약계층 가정에 매달 삼천삼백삼십만 원씩 일 년간 총 사억 원의 예산으로 가전과 가구 등의 생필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수족관 개선 공사로 임시 휴관했던 고래생태체험관이 공사를 마치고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은 이번 개선 공사에서 수족관의 안정성 보강과 내진 보강 공사를 진행했으며 관람객들의 시야를 개선하기 위해 관람창을 새롭게 교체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래생태체험관에서는 재개관을 기념해 현장 할인 혜택과 무료 입장권 증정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됐습니다. 남구청은 지난 십오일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삼 대 추진 전략과 열두 개 과제를 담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남구청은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까지 골목형 상점가를 지정하고 로컬 브랜드를 만드는 등 기반 조성을 해왔습니다. 이어 올해는 상권 통합 지도를 제작하고 골목상권 콘텐츠 지원 사업을 펴는 등 맞춤형 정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남구보건소는 임신, 출산을 희망하는 부부와 난임 부부를 대상으로 모자 보건 사업을 확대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출산을 돕기 위해 다양한 지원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올해부터 결혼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이십 세에서 사십구 세 남녀에게 지원하며 주기별 일 회씩 최대 삼 회까지 확대 시행합니다. 또한 의학적 사유의 생식 건강 손상으로 영구적 불임이 예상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냉동과 초기 보관 비용을 지원하며 남성은 최대 삼십만 원, 여성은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남구청은 겨울철 호흡기 감염병 유행에 대비해 코로나십구 백신 집중 접종 기간을 지난 십삼 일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삼 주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남구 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완료한 비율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전국 사십육 점 팔 퍼센트에 비해 저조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남구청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신분증을 지참해 지정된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 방문하기만 하면 예약 없이 무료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가능하다라며 접종을 독려했습니다. 남구청은 지난 십육 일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세 일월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자동차세 연납 제도는 매년 유월과 십이월에 부과되는 자동차세를 일월에 일시불로 선납할 경우 연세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연납 신청은 일월 외에 삼월, 유월, 구월에도 가능하며 신청 시기에 따라 공제율이 차등 적용됩니다. 연납 신청은 차량이 등록된 구군청 자동차세 담당 부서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나 인터넷, 스마트폰 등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지역 문화예술 행사 지원사업 참여단체를 이십이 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공고일 기준 주사무소가 울산광역시에 소재하고 행사 사업에 주관 능력이 있는 법인이나 민간단체로 구성원이 십 인 이상인 주민조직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십삼 일 이천이십오 년 청년 퓰리처 기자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을 마친 열세 명의 기자단은 일 년 동안 남구의 다양한 청년 정책을 홍보하고 지역 소식을 널리 알리게 됩니다. 남구 도시관리공단 철새 홍보관이 태화강 철새 아카데미 제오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지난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이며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남구청이 이천이십오 년 구립도서관 연간 운영계획을 수립해 복합 문화공간으로서의 도서관의 역할 강화와 수요자 중심의 도서관 서비스 제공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